안녕하세요. 시니어모델 김영화가 집에서 취미로 키우는 게발선인장, 가재발선인장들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연한 색이 나는 꽃들은 항상 12월 중순이면 피게 되더라고요. 같은 종류인데 얘네는 폈고, 얘네도 지금 피려고 지금 이렇게 한 2, 3일 있으면 막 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너무 많죠. 이렇게 보시면 몇 년 키워서 꽃이가 이렇게 목대도 자라고 이렇게 커요. 위에서 보는 것보다 밑에서 보면 너무 크거든요. 그죠? 이렇게 커요. 그리고 요 옆에를 보시면 이렇게 꽃몽오리 자체가 진한 색 나죠. 얘네는 옆에 거보다 조금 늦게 피는 거. 이것도 한 2주만 있으면 꽃이 다 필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네 꽃이 피면 완전 핫핑크, 그 진한 진달래색이라 할까? 꽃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얘네도 물론 예쁘지만 쟤네 피는 거는 이게 안에 이런 진한 색이 있죠. 요 진한 핑크 전부 다 이거보다 더 진해요. 꽃 색깔이 너무 예쁘거든요. 또 그 옆에 있으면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얘네는 길쭉길쭉 이렇게 자라요. 하나 이렇게 들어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게 얼마나 기냐고. 그래서 제가 일단은 길게 키워보려고요. 얘네는 안 자르거든요. 몇 년 키웠더니 이렇게 목대도 자라고 이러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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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지금도 여기 이렇게 다 늘어져 있어요. 이렇게 쭉쭉 이렇게 늘어져 있죠. 이거 길이를 보세요. 얼마나 길게 잘 자라느냐고. 근데 이게 잎 자체가 큼직큼직하고 종류가 틀려요. 꽃도 피면 다른 꽃, 이 꽃이랑 또 모양이 틀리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네는 이렇게 목대가 다 자라고 있어요. 얘네도 이렇게 밑에 보면 목대가 다 자라거든요. 보통 한 3년 되면 이렇게 목대가 다 자라는 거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취미생활로 낮에는 제가 하는 사업이 있어서 저는 출근하고 평상시는 취미생활로 시니어 모델 하는데 시니어 활동도 많이 해요. 어제도 한복, 궁중 한복 패션쇼, 세계문화유산 패션쇼를 하고 왔거든요. 그리고 집에 들어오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게발선인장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네도 이거 보세요. 이거 옆에 거랑 또 틀리죠? 이것도 지금 이렇게 꽃몽우리가 생겼고요. 이걸 보시면 잎 새로 새싹이 나는데 여기 이렇게 꽃처럼 핑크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잎 자체가 또 얘네랑 종류가 또 틀려요. 그리고 요 옆에도 보시면 종류가 이렇게 다 틀리거든요. 제가 지금 종류별로 키우고 있는데 얘네는 원종 게발선인장. 원종 게발선인장은 해마다 4월 중순, 5월 초 요때 펴요. 얘네는 꽃 모양이 또 틀려요. 아주 반짝반짝 반짝반짝 잘 크고 있죠. 옆에 떠보시면 요거 얘네는 잎부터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많이 나죠. 잎 자체가 이렇게 붉은빛이 나요. 단풍 든 것처럼. 근데 이거는 꽃몽오리가 완전 진한 색. 이게 꽃이 피면 꽃이가 붉은 핏빛 나는 꽃이에요. 붉은 핏빛 나는, 그러니까 잎부터 틀리고 꽃이 펴도 다른 색깔하고 또 틀려요. 요 옆에도 이렇게 살짝 있는데 얘네도 지금 꽃몽오리가 이렇게 다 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취미생활로 다른 거는 몰라도 게발선인장하고 가재발선인장 너무 좋아해갖고, 왜냐면 얘네가 특색이 있어요. 12월 달부터 시작해서 매년 4월, 5월까지 쭉 피는 게 계절마다 다 틀려요. 달마다 피고 꽃 모양도 다 살짝 틀리고 꽃 색깔도 다 틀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길게 자라는 게 있고 작게 자라는 게 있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많아요. 많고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분양한 것도 있고, 요거는 제가 키우는 선인장 다육. 이것도 모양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 밑에도 이렇게 게발선인장이 많아요. 저기도 저렇게 있고 저기도 이렇게 있고 여기 너무 많죠. 베란다에 화분을 이렇게 꽉 찼어요. 발 디딜 틈도 없이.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laughs> 얘네는 공작 선인장. 얘네도 여름에 3월달인가 봄에 3월달 4월달 꽃이 필 때는 엄청 커요. 얘네도 이렇게 한 번에 달리면 열 몇 개 달리면 완전 가관이거든요. 가관. 근데 거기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은 그래도 얘네 보배덩어리. 보셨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봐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너무 커서 제가 지금 1단, 2단 이렇게 키워보려고요. 더 크면 3단까지, 여기 정도 하면 3단까지 키워보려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많이 컸어요. 많이 커서 늘어져 갖고 이제 꽃이 진다면은 제가 이제 또 묶어. 얘네는 작아도 이렇게 목대가 생겼어요.